안녕하세요, 대한청년입니다. 여러분들은 스티븐 호킹 박사를 아시나요? 그는 지구가 생긴 이래 최고의 물리학자로 불리우며 아인슈타인과 더불어 역사상 최고의 물리학 교수입니다. 그는 일찍이 호킹 펜로즈 특이점 정리, 하틀 호킹 상태 등을 정리하면서 세계 최고의 학자가 되었는데요. 그가 살아생전에 인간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발전이나 돌연변이 바이러스로 멸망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기도 했었습니다. 호킹 박사의 예언이 적중했던 것일까요? 지금 전 세계는 팬데믹에 빠졌으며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는 사백만, 사망자는 무려 이십칠만이 넘었고 흑사병과 스페인 독감 이후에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기존에 의료 선진국이라고 불렸던 미국, 독일, 영국조차 수만에서 수백만의 감염자 및 사망자를 내며 연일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와중에 유일하게 전 세계의 희망이자 불씨로 불리는 나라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자랑스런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기술과 온 국민의 높은 국민성, 그리고 유능한 정부 여당의 드라이브스루 진료, 확진자 동선 공개 등의 조치로 전 세계의 모든 국가들이 본받고 있는 방역 강국입니다. 이렇듯 최근 한국의 놀라운 기술력이 전 세계에 알려지자 세계 각국 정상들이 한국의 코로나십구 방역 사례를 우수하다고 평가하고 우리나라를 본받기 위해 노력 중인 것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아마 미국, 캐나다, 독일 등 세계 각국의 선진국들도 제대로 방어해내지 못한 전염병을 사실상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방역하는 데 성공한 국가가 대한민국이니 칭찬하고 본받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특히나 영국의 옥스포드 대학 사이드 비즈니스 스쿨의 보건 전문가인 피터 드로박 박사는 한국의 검사, 추적, 격리 시스템은 전 세계 최고이다. 한국의 강경하면서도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대처 방식은 온 세계가 본받아야 할 것이라며 극찬을 하기도 했고, 미국의 씨엔엔 뉴스 기사에 따르면 한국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세계가 마비된 팬데믹 상황에서 우수한 대처를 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외에도 워싱턴 포스트, 에이피통신, 스페인 이에프이 뉴스 등에서도 한국을 부러워하는 뉴스가 매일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나 유럽 등지의 시민들도 세계의 유일한 희망이자 불씨는 동방의 작은 나라 대한민국뿐이다 라고 흔히들 말하고 있으며, 얼마 전에는 프랑스의 고위 정치인이 대한민국에 와서 살고 싶다고 의사를 밝혀 프랑스가 발칵 뒤집어지기도 했었죠. 역시 우리나라는 민주주의가 깊이 뿌리내린 국가라서일까요? 미국이나 중국 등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이 국민을 엄격히 통제하고 봉쇄하는데도 병을 통제하지 못해 수백만 명이 감염된 데 반해 우리나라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 민주적인 대통령이 민주적인 방법으로 시민 통제 없이 시민들의 높은 국민성 아래 코로나십구를 완벽하게 방어해냈습니다. 우리나라는 불과 몇 년 전 이명박근혜 독재 정부로부터 벗어나 온 국민이 광화문 광장에서 자유를 되찾고 유능한 정부를 세웠고, 이제는 전 세계를 무대로 종횡무진 누비는 세계 지킴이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우리 대한민국은 지구 역사상 이례 없는 엄청난 기록들을 매일매일 갈아치우고 있으며 유럽 등지에서는 이미 넘버원 코리아를 외치고 있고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 경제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한국의 경제 상황은 연일 호황입니다. 여기엔 특히 한국의 바이오 회사들 씨젠, 수젠텍 등이 크게 기여했습니다. 아마 과거 스티븐 호킹 박사도 인간은 인간이 직접 만든 바이러스로 인해 멸망할 것이다 라는 예측은 했었지만 위대한 대한민국의 존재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가 살아있었다면 지금 우리의 탈출구는 한국뿐이다 라고 했을 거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그렇지만 이 와중에 지구촌 곳곳의 사람들은 코로나십구로 신음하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전세계 최고의 선진국이자 국제경찰이자 국제의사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온 지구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단 일본만 빼고요. 미개한 일본인들은 한국에 깊이 뿌리내린 토착 왜구 세력들을 필두로 독재자 박정희와 살인자 전두환을 찬양하며 지금 이 순간에도 유능한 우리의 대통령과 질병관리본부 인사들을 까내리고 자기들의 우매한 지식이 마냥 옳은 지식인 양 유튜브 등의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전세계 최고의 선진국임을 잊지 말고 하루빨리 과거를 반성하지 않는 전범국 일본과 극우 세력을 몰아내고 세계를 평안하게 통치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직접 그렇게 만들어야 하고 꼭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코로나십구 이전의 세계는 잊어야 합니다. 앞으로는 코로나십구보다 훨씬 더 무서운 바이러스가 우리를 찾아올 수 있고 그때 전 세계는 이미 우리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세계의 지배자로서 모두를 다스리고 보호해야 합니다. 단 일본만은 우리가 데려가야 할 지구 생존자 리스트에서 제외할 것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촉구하는 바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청년이었습니다.